아우, 비비를 완전히 바보 만들어놨네. 아우, 나 비비 아닌 줄 알았어. 완전 털빨이었네, 비비.
애 철없음 이상해져. 털빨이죠 뭐.
어. 아유, 바보 됐어, 어떻게. 하늘이 안녕. 누구냐? 흰인. 아이, 물 먹었어. 물 먹어. 아이, 물 먹어. 명수. 음, 짬뽕. 아유, 짬뽕. 아유, 아유. 어, 와우. 와우. 아유. 명수는 뭐하냐? 명수. 명수는 풀 뜯어먹고. 자, 양호실에는 누가 있는지. 어, 양호실에는 여기 지금 복막염 치료 중인 여기 뽀빠이가 있고, 좀 신으러 왔구나. 어이구, 응가 싸네. 뽀빠이 지금 응가 싸는 중이었어요. 그리고 콧구멍 지금 변비 걸려가지고 똥을 못 싸서 지금 며칠 병원 갔다 가지고 지금 변비로 여기서 지금 재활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 두 마리는 여기 있습니다. 양호실이에요, 여기는. 아, 알았어. 갈게. <laughs> 배가 좀 빠진 것 같은데. 아침에 지금 주사를 마쳤고, 뽀빠이는 지금 어, 팔 일차. 근데 배가 조금 들어갔어요. 들어간 것 같아. 어. 우선 밥도 잘 먹고 밥을 좀 주고 나갈게요. 카메라.
밥 먹어. 일로와, 밥 먹어. 뽀빠이, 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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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까. 일로와, 밥 먹자. 밥 먹어. 일로와. 주사 맞는 줄 알고 안 나와. 내가 가야 먹을 것 같아. 내가 가야 먹을 것 같아요. 나갈게, 먹어. 이따 보자. 자, 여기는 기숙사. 자, 우리 시로는 지금 구내염에 나이가 꽤 많이 먹어가지고 컨디션이 안 좋아요. 그래서 오늘 외출을 할 예정. 시로가 여기 있고, 자, 여기 하트는 아직 우리 여기 청소 좀 전이, 전입니다. 하트는 조금 탈장이 돼가지고 병원에서 이 주 입원했다가 또 병원에서는 탈장이 안 돼서 어, 퇴원을 했는데 좀 피가 살짝 좀 묻어 보이는 거 보니까 또 탈장이 됐던 것 같아. 그래서 지켜보고 있고, 그리고 바다는 아휴, 자꾸 산, 산고양이였었어서 자꾸 가출을 해서 당분간 좀 못 나오고 있고요. 어, 깜짝이야. 오, 여기 향기 있고, 네. 음, 나이가 많이 먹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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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숭숭숭숭 빠지지.
하지마, 하지마. 그러니까요. 아, 살살 빗었는데.
어, 그러니까.
그치? 옷 입혀서 내보내야겠죠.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요?
어, 일광욕 좀 쬐게.
음.
어, 어.
어, 그래도 난리나.
뭐 나이 먹으면 어쩔 수 없지 뭐.
그래요?
어.
뭐.
사람도 머리 다 빠지잖아.
<laughs>
똑같은 거지.
이건
다 명대로 살다 가는 거니까.
음,
병원에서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는데 뭐.
그쵸.
음. 밥 잘 먹고 최대한. 어.
어, 싫어, 싫어.
나이가 시로가 한 스무 살 됐지 얘가.
네, 많을 거예요.
음, 음. 자, 오늘 외출을, 아, 외출을 해요. 아이고, 머리 박을 뻔했어.
<laughs> 이미 박았어요.
어, 조심해.
잘 가라. 너의 세상으로 가라.
자, 나가. 환자입니다. 여기는 여기. 음, 감기 걸려 있고요. 약 먹였고. 하, 여기는 하, 안 좋아요, 참 애들이. 음, 똥을 아무데나 싸고 먹는 족족 설사로 나오기 때문에 아휴, 어떻게 답이 없어요. 그래서 버스, 이제 마더 베이비만 급여를 최대한 하고 있는데도 어, 설사 유발이 되고, 어, 루크는 지금 어, 감기 치료 중. 루크.
치수는 왜 거기 들어가 있냐? 너 나가자. 치수 좀 내보내주세요. 음, 설기도 음, 누가 집에서 키우다가 버려졌는데 또 구조한 분이 또 돌보 임보를 하고 있는데 너무 밤새 울고 주민 신고로 인해서 지금 이곳에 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루 종일 웁니다. 이렇게 울고 문을 긁고. 음. 음. 설기. 누구지 얘는?
마누리요.
마누리야?
네.
아우, 혀를 밀어놔가지고 마누리 털빨이었구나 너.
얘도 털빨이에요.
아유, 마누리는 공장에서 애만 낳다가 구조해서 중성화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일 년째 살고 있고. 마누리도 나가자. 또 나가자.
안녕.
자, 이렇게 아픈 아이들 지금 어느새 아직 뭐 청소는 하지도 못했고 아이들 지금 눈곱만 닦이는, 닦였는데 오전 여덟 시부터 해서 지금 열한 시 반입니다. 열한 시 반에 이제 하루 아이들 이제 산책 나와서 하고 저희는 이제 뒤에서 장 청소하고 똥 치우고 이제 그렇게 들어가요. 자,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십시오.